하나, 둘, 셋, 네 경기 뛰니.
오, 김강은. 멋지다.
야, 너도 여름에 그 경주에서 뛰고
삼 초 할게, 삼 초 할게.
난 너네 경기는 도저히 못 뛰겠어.
빨리 시작했네.
너네 자꾸 져. 너네 자꾸 져가지고.
안 된다.
하라니까 너네 사 학년한테.
원래 제대로
아니, 이러고 있어.
한 거야.
안 막았지?
왜 안 막는데?
아, 나 제대로.
야, 좀 뭐 한 건데요, 지금?
그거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 이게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지금. 지금 지고 있는데 지금 웃, 지금 웃지 마, 아무도.
괜찮아.
그래도 돼요. 즐겨.
웃지 마!
아, 근데 이런 경기가 재밌는데 이 대 일, 삼 대 이 이런 경기가 진짜 재밌는 경기인데.
야, 맞아. 어제 진짜 똥 빠진 줄 알았어.
그래, 아니 근데 그 경기가 재밌는 경기라고.
내가 그 코치한테 영호 개인 비슷해도 하지 말래요.
손을 발전은 잘하는데. 못 쓰게.
거기 아니야!
아니, 아니, 반대. 몰라, 이제 막.
거기 아니야, 끊어! 왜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라고!
탱크 해라.
야! 나와 거기서!
빨리 가고
간다
했는데.
야, 야,
됐다 됐다 이제 끝내자.
됐어, 됐어, 이제. 우리 학교 넣었어, 이제.
집에 가자.
엘엠 화이팅! 몰라? 아.
그래, 한
성공시켰어 선율이.
어, 야, 너들 왜 이렇게 잘하는데, 너 여자가 너도 케이크를 먹고 와라.
잘했어. 이씨, 저기서 저기서 못했으면 손이 두고두고.
야, 너는 케이크를 먹고 와라. 우리 집에 갈 거다.
공중전화.
엘엠 잘했어. 강렬하게 가자, 강렬하게.
네, 아까 라방 찍고 싶더라.
아, 어떡해.
우리 이거 영상 어디 혹시 올리시나요?
예, 저희 와서 보면 돼요.
올려요.
어.
유튜브에.
잇츠풋볼 들어오면 돼요.
아, 이스포
이치요?
예, 예, 예.
찾아보면 되겠네. 와우.
들어와서 보세요.
아니 잠깐만, 너무 죄송해. 상대편 하고 니 아니 보는 거 몰라.
아, 괜찮아요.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아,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어, 좋아요.
유튜버님.
어.
유튜버님.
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현수 가자.
현수 왜 가다 다리 풀렸나?
아, 근데 현수 다음 경기 있는데 저래 뛰어도 되나?
아니야.
여유 있나?
오, 선율이 샌드위치 됐어.
어, 성진아, 어.
아이고.
가 가 가! 그냥 해, 성진아. 안 불었어.
안 물었어, 그래.
애들이 넘어지면 일단 막.
아,
우와!
대박.
날라가지 날아가지 말라 그랬잖아.
바람이 왜 날라?
어이구.
바람이 날랐어.
그래도 우리 오늘은 덜 날리는 거다 이제.
어, 어제는 진짜 많이 날렸어.
어, 어제는 진짜, 어, 어제는 <laughs> 바람도 안 부는데 막, 어이구.
오! 잘해 똑같아.
아, 심판도 너무 많아.
현수야 옆에 주래. 그래. 안 된다. 강은아 빨리.
저기
앞으로.
가자, 나가자!
안 된다, 안 된다. 살려, 살려. 현수는 빵 사고 싶었어. 그제 그렇게 했잖아. 모른 거지 그래.
응.
지는 차 올리고 싶었는 거다. 마킹하래. 얘들아. 사람 잡아.
말 좀 해, 말 좀.
어우.
뭐야 저거? 지고 있으니까 빨리.
지고 있으니까 빨리 하자고? <laughs> 아까는 여유를 가지라며. 아, 그거는 영 개 때 이기고 이제 일 넘어갔으면 왜 일어나!
어이구, 아이고. 됐다.
왜 일어나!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코치 이제 끝났어 이제. 빨리 해.
근데 누가 넣었어?
상대편이 공격해 보라는 거잖아.
빨간 빨, 빨간 팀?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뛰어.
얘기하면서 해. 아, 목소리 안 나온다 이제. 오늘 뭐 했다고 목소리 쉬었지?
골 소리 나서 골 넣었을 때.
어.
오.
그렇지.
응.
그렇지.
너무 멀다.
선율아, 수비 뒤로 가야 돼. 앞에서
코치 이모 없는데 오늘 어떡하지?
통. 선율 맨날 선율이야. <laughs> 선율이 빼. 내가 볼 때 코치 선율이 이름이 제일 많이 불러.
어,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쓰러져.
가람이 오늘 너무 많이 날아간다. 가람이 어디 갔나?
아니 가람이 왜 웃어요?
바람 순환 시대가.
아, 가람이 밥도 세 그릇 먹었잖아. 아씨.
아침이잖아.
어, 시완 형이었는데 우리.
아, 롱킥이야. 으악!
괜찮을 수가 있지. 정말 뜨겁네.
나 여기만 이렇게 탔던 거거든. 여기만 이렇게 시끄럽던데.
뜨거! 왔다! 오!
어.
안 들어간다!
아, 아까워라.
오! 어떡해. 아까워라 골을 더 없으라.
또 놓자.
야, 막아야 돼! 넘어오면 안 돼!
아이고, 막 가람이
<laughs> 누군데? 가람아!
진짜 오늘 순한 시대네 진짜.
바람이 오늘 뭐 잘못 본 거 아니죠, 언니?
아니, 오늘 막 밥도 세 그릇 말아먹고 왔는데 지금.
세 그릇씩이나 먹었다고?
응.
어허.
집중해! 야, 그러다 어떡해!
패스가 안 돼.
<laughs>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는데?
어, 더 있냐고!
야, 공이 어디 갔었어?
골키퍼 없어서 바로 그래, 맞 찼어요.
바로 찼으면 들어왔을 텐데.
아.
골대 비어있는 거 못 봤나?
저코치.
뭐, 뭐, 뭐. 아, 얘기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안 했나 보네.
자기 앞에 많아. <laughs> 몰랐대.
어.
나도 금방 알았다.
얘기를 하고 했어야지.
자기 앞에 들어왔다.
누가?
저기 이제 골키퍼 이제 어 바꾼다고 얘기도 안 하고 이제.
바꾼다고. 우리도 골키퍼 없는지 몰랐어.
어.
우리도 없었어.
<laughs>
여기서도 여기 있어가지고.
<laughs>
그냥 넣었으면 들어갔는데 왜냐면 말을 안 했기 때문에.
떼굴떼굴떼굴 밟아가지고.
어.
근데 손님도 몰랐어, 골키퍼 없는지.
아, 애들이 몰랐는 거라.
골대 한 번만 봤어야 돼. 치기 전에 골대 한 번만 봤어야 돼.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손님아 뛰어라.
언니 목소리.
아니 이게 뭐지? 뭐 담배를 폈다가 <laughs> 캔디 하나 먹으면 괜찮은 그런 느낌 있잖아.
목이 칼칼해 지금.
어어. 감기 올라 그러나?
아니야, 우리 소리를 많이 질러서 그래 지금.
아니 어제 수, 추운데 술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입도 그런 거야.
아니.
언니 근데 경기 한 경기 보고 나서 다음 날 되면 목 가더라.
어. 그리고 이거 잔디가 원래 목 아파요.
그래, 내 되게 절망적이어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가, 개인기.
아, 내가 켰던데.
다친다.
아.
내다 꽂아.
집중해! 팔십팔 번 박민성이.
어어 그렇지.
가라. 가라. 저 어디 주노 저거.
아!
짧았다 짧았다 짧았다.
손이 듬직하다. 저런 애가 세 명만 있어도. 기본만 그걸 끊어줘야지 네가.
밀어보는데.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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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차. 가라만 바꿔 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아! 저 정도 공을 못 잡으면 큰일 나지. 나도 혼날라고.
어디 가라 어디 가라.
가자, 가자!
그래. 오.
쟤네 더 쟤네 좋네.
누 누가 터치했는데?
어. 누구
우리가 터치했나?
나 터치 못 봐.
좀 깔리겠어.
아, 그래. 응.
욕심이.
응. 탁탁 끊어줘.
그래.
엄마 언제 집에 가?
이제 이 분.
완전히.
민규야, 패스할 때 어떻게 더 강하게. 알았어? 패스할 때 어떻게 더 강하게. 잘리면 안 돼.
다리에 힘도 없어 지금.
왜?
니 왜 힘이 없는데? 너 공, 공 차지도 않고.
형이, 형의 몸이 곧 너의 몸이야.
그래.
우리 엠브이피. 어? 우와.
언니 이번에 천안대회 있잖아요. 개인 트로피 같다.
그래. 완전 부럽더라, 야. 어?
집에 트로피 갖다 놔.
민준아, 완전 좋겠다. 개인
일주 집중!
어.
달려! 넘었다.
근데 그리고 그게
선민아, 가자! <laughs> 목소리 나오네, 또.
그 천안 그대가 일 회였어요.
일 회 일 등 한 거야? 완전 부럽다, 야. 일 학년도 완전 부럽다, 야. 어? 일 등 한 거.
너 부럽다, 야.
어? 민준아, 일 등에서 느낌이 어때?
응?
우승하면 느낌이 어때?
우승하면 느낌이 어때?
돈을 많이
뭐 익숙해요, 뭐.
너무, 너무 많이 우승해서 노래 못.
아, 근데 지워가 되겠지, 언니?
야, 야, 얘 너, 너 일 학년에서 봐야 되는 거야?
너 이모 표정 봤지, 너? 야, 너 일 학년이라서
너 기별 동시에서 내가 정말 많이 봐준 거야.
하나팀, 하나팀 뭐
너, 니 한 대 맞아요.
안 맞았는데?
어? 좋아요 하고 이야기해야지.
또 대회 언제 했어, 일 학년은?
없어요.
없나?
이제 없어요.
<laughs> 못 쳐줘.
마지막 대회였어요.
어머, 근데 이제 원래 대회 끝이야.
뭐 대회 있겠나 언니?
난 이제 십일월 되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일주 화이팅!
십이월까지일 거예요 아마. 십이월까지. 이제 한 달 남았네.
그래도 조금만 맞춰 끝내야 되지.
뭐라고? 가라면 뭐? 걷지 마라.
아, 걷지 말라고 하면.
야, 거, 너 걷지 말란 말 혹시 많이 듣지?
먹었는데 지금.
너 지금 걸어? 너 지금 걷냐고?
내가 광고한 거 아니야. 아, 이제 가야 돼.
안 된다, 안 된다. 반대, 반대. 여기 있는데.
그 심판이 됐어.
반대로 왔는데.
우리 애들 힘들어요.
아니, 몇 번 들어간 거야?
심판도 공 못 차잖아.
민준아, 네가 가서 공을 차든가.
못 들어가는
심판이 공을 잘 소리를 못
볼보이 하고. 아니야, 일로는 화장실 가.
심판은 축구를 하면서 한다.
볼보이.
아닐걸요? 아니잖아. 아니 심판은 심판 자기 조건이 있어. 꼭 축구 선수 했던 사람이 아니고.
우!
뭐하노 지금?
강훈아!
아, 어이없게 골 주면 안 된다고.
어, 윤호 선수, 윤호 오늘.
그리고 강훈이 왼발 찼대.
햇빛이 제일 많이 보자. 선들이 가끔씩.
오 대.
왜 일 학년 가서 맨날 가잖아. 민준이 이 이름 백 번도 물어봤다고? 강한이도.
구민주 똑바로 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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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자! 야 황주아 밀어! 야, 뭐 밖으로 차내야지.
맞다.
안돼.
바람이 왼발 오른발 참. 일로 오는 왼발 쳤다 절로 참.
잡아! <laughs>
승원이 가자.
막아 막아.
구민주 끝까지!
뛰어 뛰어. 어, 저 봐라.
오, 넘기면 된다.
야, 뛰지 마.
넘기면 된다. 넘기면 된다.
오, 그렇지.
뛰어!
오, 예.
주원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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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몰라, 이렇게 빨라. 사람이 잘 만났네. <laughs> 바람이 오늘.
아, 놓고, 누구가, 누구야?
앞으로 잡아! 가라마! 어우, 주원아, 앞으로 치고 따라야지.
아이고.
툭.
아니, 아니야.
아니 불었어.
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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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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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아니야.
벨소리.
상대방 걸 잘 듣고. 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뭐. 뭐라고? 아.
규현이가 차줘야 되는데 강은이
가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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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코치 소리 질렀다.
왜, 왜, 왜?
준비 안 됐는데 자꾸.
가지고 오라는데 자꾸 소리 질렀다. 근데 안 들린대. 애들한테 얘기하니까 코치 말 하나도 안 들린대.
나는 잘 들리는데.
우리는 겨우 저기 있으면 하나도 안 들린대. 잡아!
잡아 잡아 잡아!
<laughs> 박윤우!
자꾸 못 되나?
저 왜 들어가?
이야, 오늘 윤우 몇 골 넣노?
저기 들어와야지. 저기 해야지. 원래 저는
아.
육 대, 무슨 육 대 일입니까? 내가 못 셌는데.
아 바로 이어서 하려고.
음.
음, 끝나도 육 대 일로 끝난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두 골 넣었잖아. 한 골 넣었나? 잘했다, 잘했다.